강원도 깊은 산골짜기에 전원주택을 다섯 채나 지어놓고 사람들은 모두 떠났습니다. 집은 멀쩡하게 다 지어놓고 사람 산 흔적도 보이는데 지금은 모두 떠나고 이렇게 빈집만 남아 있습니다. 마당에는 멧돼지가 뛰어놀던 자국도 보입니다. 아래쪽 마을에는 우리 세금으로 설치한 운동기구들이 이렇게 고철로 버려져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전국에 계신 올빼미티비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강원도 첩첩산중으로 들어왔습니다. 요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전원주택 단지가 있는데 이 산골짜기에 저런 전원주택 지은 사람 참 대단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옆에 타고 있던 저희 와이프가 전원주택 지은 사람도 대단하지만은 그걸 또 찾아가는 당신은 더 대단하네요. 와이프 말하는 거 듣고 크게 한번 웃었습니다. 산길을 타고 한참 올라와 가지고 드디어 오늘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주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딸랑 전원주택 단지만 지어놓고 사람이 살고 있는 집이라고는 한 채도 없습니다. 다섯 채 전부가 텅텅 비어가지고 폐허로 변했습니다. 집은 거의 뭐 다 짓고 이제 완공까지 했는데 건물 정보를 찾아보니까 건물 정보가 아예 등록이 안 돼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건축물 등기가 안 돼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대략 건물 연식을 보니까 최소한 십몇 년은 지난 것 같습니다. 여기 위치가 산중턱입니다. 해발 삼백 미터가 조금 넘는 곳인데 이렇게 지대가 높다가 보니까 저 밑에 산들이 병풍처럼 쫙 펼쳐지고 경치는 정말 좋은데 딱 자연인이 살면 좋을 그런 곳인데 사람들은 다 떠나고 빈집만 남아 있습니다. 방충망도 찢어진 지가 오래된 것 같은데 아예 주인장이 돌보지를 않았는지 저렇게 흉물로 남아있고 마당은 잡초밭입니다. 여기는 무슨 창고를 지은 것 같은데 허 이상합니다. 창고 기둥도 없고 저렇게 지붕만 딸랑 남아있네요. 봄에 오기를 참 잘한 것 같습니다. 마당에는 지금 잡초들이 이제 돋아나고 있는데 여름이 되면은 아마 수풀이 짙어가지고 아예 접근하기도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저도 시골 출신이지만은 전원생활이나 텃밭 농사 이런 거 잡초와의 전쟁입니다.
녹슨 드럼통도 보이고 의자 테이블도 있고 아마 여기서 바베큐 파티를 했던 것 같습니다. 시골에서는 드럼통 저거 하나 있으면은 고기 구워 먹을 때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영상으로는 순식간이라서 못 찍었는데 여기 이 집으로 올라오는 길에 오소리인지 담비인지 한 마리가 휙 지나갔습니다. 얼마나 사람이 안 찾았길래 지금 들어가려니까 나무들이 쩌려가지고 진입하기도 쉽지가 않습니다. 여기는 보니까 완전히 야생동물의 천국입니다. 여기 칡넝쿨이 있는데 칡뿌리 파먹으려고 지금 멧돼지가 땅을 다 파뒤집어 놨습니다. 밤 되면은 멧돼지도 내려오는 곳인데, 야, 여기 이런 산골에 살면은 고기가 흔하지 않죠. 옥상에 딱 앉아가지고 창 하나만 딱 들고 있으면 밤 되면 멧돼지 살 내려오니까 한 마리 잡아다가 통바베큐 해 먹어도 되겠습니다. 건물은 등기가 안 돼 있지만은 또 도로명 주소는 등록이 돼 있는 곳입니다. 어떤 분은 건물 등기 안 되면 도로명 주소도 안 나오는 줄 알고 있는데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멧돼지가 칡뿌리만 캐먹고 사는 건 아닙니다. 여기 마당에도 축축하니 지렁이가 많을 것 같은데 그거 잡아먹으려고 마당을 다 뒤집어 놨습니다. 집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완전히 밀림으로 변했습니다. 집이 처음부터 비어 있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보니까 집집마다 아주 오래된 옛날에 사람이 살았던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집이 다섯 채나 있는데 집 모양이 다 똑같습니다. 아마 전원주택 개발하는 한 업자가 이렇게 다섯 채를 지은 것 같은데 집도 보니까 호화롭게 지은 것도 아닙니다. 그냥 철근 콘크리트로 해가지고 단순하게 간단하게 지어놨습니다. 전원주택을 세컨 하우스로 그렇게 구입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닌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은 집을 일 년만 관리 안 해도 이렇게 칡넝쿨이 집 안으로 뻗어 올라갑니다. 전원주택은 사람이 살면서 계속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사람 손길이 끊기는 순간 폐가로 변해갑니다. 거실도 보니까 뭐 간단하게 부엌 같은 게 있고 의자도 있고 테이블도 있습니다. 예전에는 사람이 살다가 지금은 다 떠난 것 같습니다.
소양강에서부터 산골짜기 길을 타고 이십 리 넘게 들어와야 여기에 도착합니다. 여기서 제일 가까운 시내까지 나가는데 차로 사십 분이나 걸립니다. 그렇다고 이런 오지 마을에 뭐 쿠팡 배달해 주는 것도 아니고 여기서 살려면은 생활이 보통 불편한 게 아닙니다. 입구에는 다른 차들 못 들어오게 큰 바위돌을 놔뒀습니다. 저렇게 막아놓은 걸 보니까 주인장도 여기에 자주 오지 않는 그런 버려진 집 같습니다. 이런 산중에서 자연인처럼 살려면은 식량도 모두 자급자족해야 됩니다. 읍내 시장 보러 차 타고 왔다 갔다 하는 데만 시간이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립니다. 감자도 심고 옥수수도 심고 그렇게 농사 짓고 배추 키워서 김장 담고 옛날 강원도 산골짜기 화전민처럼 그렇게 살아야 이런 자연에서 살 수가 있습니다. 시골살이 전원주택 로망에 빠져가지고 이런 산중에 있는 오지 마을에 집을 짓고 살다가 결국에 대부분 다 떠나갑니다. 시골살이 로망, 현실과 로망의 차이는 엄청나게 큽니다. 텔레비에 보면은 연예인들 그런 사람들 나와가지고 자연인 생활하는 거 방송 많이 나오죠. 그 사람들은 평생 먹고 살 거 다 벌어놓은 사람들입니다. 강남에 빌딩도 하나 있고 뭐 임대료가 꼬박꼬박 매달 나오니까 먹고 살 걱정은 없는 거죠. 그런데 그거 따라한다고 일반인들이 이렇게 무리를 해서 전원주택을 샀다가는 이 산골짜기에서 굶어 죽습니다. 시골에서는 돈벌이 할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래쪽에 있는 마을에 냇가는 물이 정말 깨끗합니다. 길가에 쓰레기를 막 모아놨는데 보니까 와, 이거는 우리 세금으로 설치한 마을에 있는 운동기구입니다. 실제 마을에 가보면은 아무도 이 운동기구 쓰는 사람 없습니다. 뭐 그래서 그런지 천덕꾸러기 신세로 터만 차지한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뽑혀서 고철로 버려졌습니다. 세금이 이렇게 썩어갑니다. 시골의 할머니들 운동기구 이거 운동할 체력이 있으면은 밭이라도 한 고랑 더 맬 겁니다. 아무 쓰잘데기 없는 그런 운동시설을 만들어가지고 세금만 날려먹었습니다. 이런 산골짜기에 산다고 해가지고 뭐 생활비가 조금밖에 안 들 거다. 그거는 큰 오산입니다. 시골에 사나 도시에 사나 생활비는 별반 차이도 없습니다.
시골에 살면은 텃밭 농사 지어가지고 채소 같은 거는 자급자족 해먹겠지만은 고기도 사 먹어야 되고 생선도 사 먹어야 되고 전기세, 수도세, 전화요금 뭐 도시에서 사는 거나 똑같습니다. 시청자님 댓글을 보니까 어떤 분이 퇴직하고 저 울진으로 전원주택을 지어서 이사를 갔는데 갑자기 주인장 아저씨께서 밤에 심근경색이 와가지고 일일구를 불렀는데 병원까지 나가는데 한 시간 반 가까이 걸렸답니다. 그렇게 구급차에서 지체를 하다가 결국에 돌아가셨고 아주머니는 전원주택을 처분하고 다시 도시로 돌아왔다는 이야기도 들었습니다. 연세가 많으실수록 오히려 병원, 도시 가까이에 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산하가 이제 봄이 돼가지고 모든 새싹이 파릇파릇 돋아나고 있습니다. 올빼미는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연휴 마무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